경남교육청은 입시 위주의 교육에서 벗어나 학생들의 소질과 적성을 살릴 수 있는 다양성 교육을 위해 공립대안학교 설립을 다각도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의회에서 관련 계획이 거듭 부결돼 설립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문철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남교육청이 추가로 설립하려는 대안학교는 모두 세 곳입니다. 거창 연극고는 지난 삼월 개교한 밀양 영화고, 고성 음악고처럼 다양성 학교로, 김해와 남해의 학교는 창원 태봉고처럼 공립대안학교로 운영될 예정이었습니다.
평소에 소망하고 하고 싶었던 교육을 함으로 인해서 그 학생들이 학교에 적응하고 또 졸업하게 되면서 또 새로운 진로를 찾아갈 수 있는.
하지만 계획은 시작부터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도교육청이 제출한 공유재산 관리 계획을 도의회 교육위원회가 잇따라 부결시켰기 때문입니다. 거창 연극고는 교육과정 운영계획 부실, 김해와 남해의 공립대안학교는 일부 주민 반대와 행정 절차 미비가 이유였습니다.
학교를 늘려가는 이게만 초점이 맞춰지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안 된다는 거지. 음. 조금 더디게 가더라도 내실을 좀 기하자는 거죠.
도의회의 잇단 제동으로 이천십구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했던 세계 대안학교의 설립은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 특히 교육부로부터 팔십억 원을 지원받는 김해와 남해의 공립대안학교는 올해 안에 정상적으로 추진되지 않을 경우 사업 자체를 반납해야 할 우려마저 제기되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은 주민공청회를 추가로 개최하는 등 지역 여론을 수렴하고 미비점을 보완해 재심의를 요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철진입니다.